안녕하세요, 곰남편입니다. 오늘은 똑같은 일을 하면서 십삼 년 만에 연봉이 무려 이백사십오 배나 오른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일반 직장인이 연봉이 이렇게 오르는 게 가능할까요? 힘들겠죠? 사실 이건 국내 프로야구 선수 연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 프로야구 선수들의 연봉은 최근 엄청 많이 올랐는데요. 그중 연봉이 이백사십오 배나 오른 사람은 누굴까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천십팔 년 KBO 야구선수 연봉 순위를 공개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알려드리는 순위는 계약금을 제외한 순수 연봉만으로 산정했습니다. 먼저 오 위부터 알아볼게요. 오 위는 최형우, 박병호 선수입니다. 최형우 선수는 기아 타이거즈의 사 번 타자입니다. 골든글러브도 여러 번 수상했던 아주 능력 있는 선수인데요. 이천이 년에 삼성에 입단하면서 프로에 데뷔합니다. 하지만 입단 당시 주목받는 선수는 아니었다고 하네요. 성적도 좋지 않은 편이라서 결국 이천오 년에 삼성에서 방출됩니다. 군대나 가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상무에 입단하려고 했지만 이곳마저도 떨어집니다. 다행히 그 해에 경찰 야구단이 생겼고 창단 멤버로 연봉 천이백만 원을 받고 군 대체 복무를 했는데요. 이게 최형우 선수의 전환점이 됐습니다. 경찰 야구단에서 멋진 활약을 했고 대체 복무가 완료되자마자 삼성 라이온즈가 연봉 오천만 원에 재계약하면서 데려오게 됩니다. 그 이후로 꾸준히 좋은 성적을 냈고 이천십사 년부터는 매해 연봉이 두 배 가까이 뛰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기아로 이적하면서 무려 연봉 십오억에 계약했는데요. 이천육 년 천이백만 원에서 이천십칠 년 십오억 원, 십 년 만에 연봉이 무려 백이십오 배나 뛰었네요. 하는 일은 그때와 똑같은데 말이죠. 다음은 넥센 히어로즈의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박병호 선수는 사 년 연속 홈런왕을 기록할 정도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장타자인데요. 박병호 선수도 다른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프로 최저 연봉인 이천만 원으로 엘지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합니다. 이천십일 년 넥센으로 이적하면서 연봉이 조금 오르더니 매해 가파르게 연봉이 뛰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이억 이천만 원, 이천십오 년 한국을 떠나기 전에는 무려 칠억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메이저리그로 진출하면서 사 년간 총 천이백만 달러 백삼십팔억 원의 미네소타와 계약했는데요. 매년 연봉으로 삼십이억 원을 받게 됐습니다. 올해 초 메이저리그에서 KBO로 다시 돌아오면서 십오억으로 연봉이 조금 깎이긴 했지만 이천만 원을 받던 선수가 삼십이억까지 십 년 만에 연봉이 백육십 배나 뛰었네요. 다음은 사 위입니다. 연봉 십육억 한화의 김태균 선수입니다. 김태균 선수는 정말 한화를 대표하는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한화에서 무럭무럭 성장했고 지금은 한화를 먹여 살리는 선수입니다. 이천일 년에 한화 연봉 이천만 원에 계약하면서 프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줄곧 한화에서 맹활약을 하면서 이천사 년 일억 오천만 원, 이천팔 년 사억 이천만 원 이렇게 빠른 속도로 연봉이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에는 일본 지바롯데로 이적했는데요. 그러면서 연봉이 엄청나게 뛰었습니다. 연봉 일억 오천만 엔에 계약했는데요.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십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무려 네 배 정도나 뛰었네요. 짧은 일본 생활을 마치고 이천십이 년에 친정팀 한화로 돌아오면서 연봉 십오억에 계약했는데요. 이 금액은 당시 KBO 최고 연봉이었고 무려 오 년 동안 이 기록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십육억에 재계약했습니다. 김태균 선수도 이천만 원에서 십육억 원, 연봉이 팔십 배가 뛰었네요. 다음은 삼 위 기아의 외국인 선수 헥터입니다. 헥터는 외국인 선수 중에서 가장 높은 연봉을 받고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 기아와 계약해서 이천십칠 년에는 다승 일 위, 승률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맹활약했습니다. 헥터는 이천사 년에 뉴욕 양키스와 아마추어 자유계약 선수로 데뷔했는데요. 그 이후 우여곡절을 겪다가 메이저리그에서 활동한 건 이천십일 년 뉴욕 양키스와 다시 계약하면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시애틀로 이적하면서 연봉이 오억 이천만 원, 이천십사 년 텍사스에 잠깐 있으면서 오억 오천만 원을 받다가 이천십오 년 시카고 화이트삭스로 가면서 연봉이 엄청 뜁니다. 무려 백구십오만 달러, 이십억 팔천만 원의 계약을 한 건데요. 이런 헥터를 기아가 알아보고 연봉 백칠십만 달러, 십팔억 원에 데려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백만 달러, 이십일억 원에 재계약했는데요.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고 했던가요? 올해는 성적이 별로 좋지 못하네요. 외국인 선수 중 최고의 연봉을 받고 있는 만큼 작년처럼 최고의 활약 기대할게요. 이어서 이 위는 연봉 이십삼억 기아의 양현종 투수입니다. 양현종 투수는 다른 선수들과 달리 기아의 이천칠 년에 입단해서 아직 한 번도 이적하지 않았는데요. 이천칠 년에 계약금 이억, 연봉 이천만 원의 기아와 입단 계약을 합니다. 그리고 기아에서 천천히 기량을 쌓아갑니다. 그러더니 이천십삼 년부터는 연봉이 천정부지로 치솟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구천만 원, 이천십오 년에는 사억, 이천십육 년 칠억 오천, 이천십칠 년 십오억이었다가 올해는 연봉 이십삼억 원에 계약을 합니다. 정말 엄청나네요. 기아에 처음 입단해서 연봉 이천만 원을 받던 선수가 그때와 똑같은 일을 하면서 십 년 만에 연봉이 백십오 배나 뛰었습니다. 마지막 영예의 일 위는 연봉 이십오억의 사나이 롯데의 이대호 선수입니다. 이대호 선수는 정말 말이 필요 없죠. 한국과 일본에서 맹활약하면서 골든글러브 엠브이피를 쓸어 담는 선수입니다. 이대호 선수도 다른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롯데에 처음 입단했을 때엔 프로 최저 연봉인 이천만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십 년 후 이천십일 년에는 육억 삼천만 원을 받는 선수가 됐는데요. 그런데 이때 당시 이대호 선수와 롯데 구단 사이에 연봉 문제로 약간의 불화가 있었다고 하네요. 자신이 원하는 만큼 연봉을 받을 수 없었던 건데요.
결국 이대호 선수는 롯데를 떠나 일본 리그로 이적하게 되고 그러면서 잭팟을 터뜨립니다. 오릭스로 이적하면서 연봉 이십오억 원을 받았고 소프트뱅크로 스카웃되면서 무려 오억 엔, 사십구억 원의 연봉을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선수로는 처음으로 일본 시리즈 엠브이피까지 수상하게 됩니다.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이대호 선수, 소프트뱅크가 거액을 제시하면서 이대호를 잡으려 했지만 이대호는 명언을 남기고 메이저리그로 가버립니다. 저는 돈보다는 꿈을 찾아 떠나겠습니다. 멋지지 않나요? 시애틀 매너리스 마이너리그와 연봉 사십이억 원에 계약합니다. 하지만 그새 한국이 그리웠는지 한 시즌만 보내고 친정팀인 롯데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롯데는 KBO 최고의 조건으로 이대호를 영입하는데요. 사 년에 백오십억 원, 계약금 오십억을 제외한 순수 연봉만 무려 이십오억을 받는 선수가 됐습니다. 이천일 년 이천만 원에서 소프트뱅크에 있을 때 사십구억 원, 연봉이 무려 이백사십오 배나 오른 사람은 바로 이대호 선수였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오늘은 한국 프로야구 선수들의 연봉 순위를 알아보면서 연봉이 얼마나 뛰었는지 살펴봤는데요. 이 선수들이 이렇게 연봉이 오르기까지는 정말 피나는 노력이 있었겠죠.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선수들로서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남편이었습니다.